안녕하세요. 샵투예요. 이천십팔 년 사이버 먼데이 세일이에요. 오늘 월요일 이제 연휴 끝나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지르기 시작한다는 사이버 먼데이입니다. 먼저 식스 피엠이에요. 전체 주문 십 퍼센트 할인되고요, 오늘. 그리고 전부 무료 배송입니다. 십 퍼센트 할인 쿠폰 돼요. 어, 지엔씨 건강식품 지엔씨는 사이버 먼데이 세일 하는데, 그리고 전체 십 퍼센트 할인되는 쿠폰도 적용돼요. 쿠폰 여기 있어요. 메이시 백화점이고 사이버 먼데이 세일하고 있어요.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은 사이버. 명품 백화점 니만 마커스인데 구매 금액 따라 가지고 최대 칠백오십 불까지 기프트 카드 증정 이벤트 합니다. 디자이너 세일도 하고 있고요. 비타코스트 비타민 쇼핑몰이죠. 사이버 먼데이 세일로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 있어요. 사이버 이십. 그리고 운동화, 체육복 등 구매할 수 있는 이스트베이인데 사이버 먼데이 세일로 이십오 퍼센트 할인 쿠폰 적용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사이버 먼데이 세일이었고요. 이 쿠폰은 아래 설명에 링크로 걸어두겠습니다.